용기를 조금 내었습니다. 우리들의 지역신문, 우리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, 우리 도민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가는 이 신문이 조금 더 널리 도민들한테 알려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오늘 이 일일 주점을 열었고요. 여기 수익금은 우리 지역에서 도민일보나 피플파워를 필요로 하는 단체나 시민들에게 저희들이 1년간 정기 구독권을 끊어줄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오늘 밤 정말 재미있고 즐겁게 시간 보내시고 그러시고 요런 도민일보에 대한 우리들의 아낌없는 애정이 좀 더 확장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경남도민일보가 우리 지역사회를 지탱하고 지키는 좋은 신문으로서 열심히 일하고 다시 거듭나는데 우리 독자 모임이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우리 지역에 있는 작은 신문, 그렇지만 올곧은 신문 경남도민일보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
경품 추첨하는 시간입니다. 자, 기대해 주십시오. 1267만.